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 위쪽에, 자, 위쪽에 뭐 결제란을 만든다라고 한번 가정을 할게요. 여기 뭐 위나 아래쪽에 결제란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이 결제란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좀 이제 넓게 여기 가지고 결제란을 만든다라고 하면 이 열너비가 지금 다르잖아요. 결제란은 어찌됐건 간에 뭐 팀장, 뭐 누구, 누구 이렇게 해가지고 열너비가 다 동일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직접 만들게 되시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아, 요거 열이 안 맞아서 얘를 동일하게 바꿔버리면 얘네도 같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우에는 혼자만 다른 거 하는데 단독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애들은 이렇게 놀고 있는 데다가 여기 영향을 안 주는 놀고 있는 데다가 따로 만드셔가지고 그림으로 붙여놓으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림으로 붙여놓는 걸 한번 해보실 건데, 여기서 하지 말고요. 여기서 한번 할게요. 만약에 요 유급에 대한 거를 결제를 올려야 돼요. 이 사람, 이 사람을 내가 이제 유급 처리하겠다라고 결제를 올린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결제란이 있어야 되잖아요. 위가 됐건 아래가 됐건. 다른 결제란을 만드실 때 여기다 만들면 뭐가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너비나 이런 게 같이 조정이 되고요. 여기다 만들면 또 행 높이가 또 바뀌게 돼버리겠죠. 그래서 얘네한테 영향을 안 주는 이렇게 놀고 있는 데다 만드시면 돼요. 자, 그럼 놀고 있는데 저는 여기 F15부터 만들게요. 여기 얘는 접어놨기 때문에 여기 F15. 여기 보시면 F15 보이시죠? 자, 여기다 만드실 건데 F15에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클릭하시고 일단 결제라고 쓰고요. 탭, 학과장, 탭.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셨으면, 자, 그럼 이제 도장 찍는 란이 필요하니까, 자, 얘네는 조금 이제 이 높이를 높이시던가, 혹은 얘네들을 뭐 하셔도 돼요? 병합해서 사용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저는 요렇게도 병합할 거고요. 요렇게도 병합할 거고, 요렇게도 병합할 거예요. 근데 따로따로 하면 어찌됐건 요거 드래그하고 홈탭에 병합하기, 요거 드래그하고 병합하려면 세 번이나 같은 작업을 동일하게 하셔야 되니까, 이 경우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동시 선택할 때 사용하는 얘는 이제 어찌됐건 요렇게 연속, 요렇게 연속, 요렇게 연속이니까 컨트롤 드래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 범위, 결제 범위는 그냥 드래그 하세요. 그냥 드래그 하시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범위 여기 두 칸 보이시죠? 얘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자, 그리고 요렇게 두 개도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 이 각각은 연속되어 있지만 전체로 되면 비연속되어 있는 요 셀들이 동시에 선택이 됐잖아요. 요렇게 해놓고 이제 왼쪽 상단에 홈탭 가셔서 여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보이시죠? 얘를 그냥 클릭하면 한 번에 이렇게 병합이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 결제 보이세요? 얘는 세로 쓰기 할 거예요. 자, 결제 클릭하고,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세로로 쓰려면 결 쓰고 Alt Enter 하시는 방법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얘는 세로 쓰는 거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제라고 이렇게 가로로 쓴 거를 이렇게 클릭해 놓으시고, 자, 여기 홈 탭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보이시죠? 자, 거기 왼쪽 위에 보시면 이렇게 대각선 방향에 가나라고 되어 있는 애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여기 세로 쓰기 있으니까 세로 쓰기 클릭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F와 G 열 사이에다가 마우스 포인터 이렇게 가져가시면 양방향 화살표 나오죠. 자, 요때 더블 클릭해서 적당히 좁혀주시고, 자, 그리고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얘네 또 이제 뭐 하셔야 돼요? 테두리 넣고 가운데 정렬을 또 맞춰주셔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다시 우리 글꼴 그룹에 있는 테두리 가운데 정렬을 한 번 클릭하면 해제되실 거고, 한 번 더 클릭해서 이렇게 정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거 두 개를 같은 너비로 줄일 거예요. 자, 요때는 여기 G와 H열 보이시죠?
네.
자, 요렇게 드래그 하시고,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더블 클릭은 여기 글자 너비를 기준으로 해주시는 거라서 이 두 개를 같이 줄이실 때는 더블 클릭하시면 안 되세요. 이렇게 돼요. 하나는 왜냐하면 뭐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글자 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직접 여기다 수치를 적어주시는 게 좋은데, 자, 이렇게 드래그 하셨죠? 자, 이 상태에서 G와 H열을 동시에 잡아놓고 G나 H 열머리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위에서 오른쪽 버튼 하시면 여기 열너비라고 있어요. 열너비. 자, 그러면 현재 열너비가 뭐 8.38 이렇게 되어 있으실 건데, 제가 요거를 8로 해놓고 엔터. 자, 8로 해놓고 엔터 했더니 이렇게 들어갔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여기다 옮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여기 밑에다가 옮겨야 되는데 지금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그림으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갖다 붙여 넣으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일단 컨트롤 C는 똑같아요. 그리고 아무 셀이나 상관없어요. 그냥 아무 데서나 오른쪽 버튼 하시면, 자, 여기 선택하여 붙여넣기 클릭하셔도 되시고, 혹은 마우스 이렇게 올려놓으면 옆에 뜨잖아요. 자, 옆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가장 밑에 그림으로 붙여넣기가 일단 두 개가 있어요.
네.
자, 요 세 번째는 뭐냐면 말 그대로 그냥 그림으로 붙여넣는 거고요. 이 네 번째는 뭐냐, 그림인데 원본이랑 연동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글자가 틀렸을 때 잘하면 다시 만들어서 다시 그림으로 복사해서 붙여넣는 게 아니라 원본에 있는 글자를 바꾸면 얘도 같이 바뀌게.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연결된 그림으로 해놓을게요. 연결된 그림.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그림 들어왔죠?
네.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적절하게 그림이니까 크기 이렇게 조절하셔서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결제란이 되고요. 얘네는 뭐 하시면 되냐면 어차피 또 쓸 거라면 숨김해 놓으시면 돼요. 그죠? 없애셔도 상관없으시고. 자, 그럼 여기 잠깐 볼게요. 요 반짝반짝거리는 애는 지금 컨트롤 C가 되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요거 없애실 때는 ESC 키 누르면 없어져요. 없어졌죠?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해놓고 보니까 지금 여기 학과장 담당 교수 되어 있는데 얘를 그냥 교수라고 바꾸고 싶어요. 그럼 여기 이렇게 원본 데이터에 담당 교수 클릭해 놓으시고 그냥 교수라고 쓰고 엔터 치면 그냥 그림으로 붙여놓으면 안 바뀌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연결한 그림으로 하시면 이렇게 바뀐다는 소리고, 대신 요거는 이제 원본 데이터가 사라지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그냥 그림으로 했을 땐 얘는 그냥 지워버려도 돼요. 자, 근데 이 경우에는 뭐 하신다? F부터 H열까지 이렇게 드래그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버튼, 요 드래그한 열머리글 위에서 오른쪽 버튼 하시면 여기 숨기기 있으니까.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원본은 없지만 그림은 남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 하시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림으로 붙여넣는 옵션이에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